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더 깊게 느끼게 됩니다. 젊을 때는 아무렇지 않게 넘기던 피곤함이 며칠씩 이어지기도 하고, 예전에는 문제없이 먹던 음식이 소화되지 않아 속이 불편한 날도 많아지고, 아주 작은 상처가 예전보다 조금 더 천천히 아물게 되는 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변화를 겪으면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건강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특히 암이라는 단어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두려움으로 자리 잡습니다. 주변에서 암을 경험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거나 혹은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이 암을 겪는 모습을 본 적이 있다면 그 무게는 단순한 단어 이상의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암은 언제나 멀리 있는 것 같지만 동시에 너무 가까이 있는 문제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암이 주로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해 발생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유전이 암 발생에 미치는 영향은 전체의 약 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를 통해 알려져 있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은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생활 습관, 그 중에서도 특히 식습관과 깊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 얼마나 자주 먹고 어떤 환경에서 먹느냐, 그리고 어떤 감정 상태에서 식사하느냐까지 모두 몸속 세포의 상태에 영향을 줍니다. 암은 어느 한순간 갑자기 생겨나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아주 천천히 몸속 환경이 변해가는 과정 속에서 자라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예방의 핵심은 특별한 음식을 찾거나 극단적인 식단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몸이 암세포에 강하게 저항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식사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하루에도 수없이 많은 세포를 새로 만들어내고 오래된 세포를 교체합니다. 이 과정은 매우 정교하게 조절되지만 때때로 아주 미세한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오류가 시간이 지나며 쌓이고 축적될 때 세포는 원래 갖고 있던 통제 능력을 잃고 비정상적인 성장과 분열을 계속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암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은 이러한 오류를 스스로 감지하고 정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의 면역 시스템, 그리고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 시스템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두 가지 시스템이 서서히 약해진다는 점입니다. 면역세포의 활성은 저하되고 항산화 물질의 생산은 감소하며 몸속 염증 수치는 조금씩 높아집니다. 이 변화는 조용하게 진행되기 때문에 당장 눈에 띄지 않지만 어느 순간 몸의 균형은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변화를 막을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충분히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통해 속도를 늦추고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암 예방을 위한 식습관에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할 점은 식탁 위의 색을 다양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다양한 색을 가진 채소와 과일은 각기 다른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항산화 성분들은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염증 반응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붉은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주황색 당근의 베타카로틴, 짙은 녹색의 시금치와 케일의 루테인, 보라색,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은 모두 몸을 보호해주는 강력한 자연 성분입니다. 이 성분들은 음식 속에서 자연스럽게 존재하며 몸이 필요할 때마다 흡수하여 사용됩니다. 어려운 지식이나 복잡한 영양 계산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한 끼 식사에서 색을 하나 더 추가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몸속 환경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 밥과 반찬만 놓여있는 식탁이라면 그 위에 시금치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를 한 가지 더 올리거나 아침에 사과나 귤 같은 과일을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시작입니다. 우리는 종종 무언가를 바꾸려면 큰 결단이나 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건강은 오히려 작은 균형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색이 단순히 예쁘기 때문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색 안에 담긴 자연의 보호물질들이 우리 몸에 작고 확실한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식탁을 바라볼 때 오늘 여기에 어떤 색이 있는지 혹은 어떤 색을 하나 더 더할 수 있는지 생각해보는 습관은 몸속 세포를 돕는 가장 부드럽고 안정적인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점은 기름의 종류를 바꾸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 고기를 줄이거나 지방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지방의 양이 아니라 지방의 종류입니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몸속 염증을 증가시키고 세포 환경을 불안정하게 만들지만 오메가 삼 지방산은 세포막을 안정시키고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등푸른 생선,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그리고 들기름은 몸속에서 매우 부드럽고 안정적인 에너지원이 되며 이 지방들은 세포가 건강한 상태로 유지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고등어나 꽁치를 주 이 회 정도 식단에 포함시키고 샐러드나 나물에 참기름 대신 들기름을 한 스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변화는 항상 크게 보이지 않지만 몸은 그 신호를 아주 정확하게 감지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요소는 장내 미생물의 균형, 즉 장 건강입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이 지나가는 길이 아니라 면역세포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면역의 중심입니다. 장이 건강할 때 면역은 안정되고 몸은 균형을 유지하지만 장내 미생물 균형이 깨지면 염증이 상승하고 면역 시스템은 예민해지거나 약해질 수 있습니다. 발효식품은 이 장내 환경을 지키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요거트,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고 면역 시스템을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중요한 사실은 발효식품이라고 해서 모두 몸에 좋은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나치게 짜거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가공 발효식품은 오히려 장내 환경을 해칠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재료가 단순하고 첨가물이 적은 발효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미 익숙하게 먹고 있던 김치나 된장도 이렇게 조금만 더 섬세하게 바라보면 몸은 그 차이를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식습관에서 자주 놓치는 부분인 혈당 스파이크, 즉 급격한 혈당 상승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혈당이 빠르게 올라가면 인슐린이 빠르게 분비되고 이는 몸 전체에 큰 자극을 줍니다. 이 과정이 반복될수록 몸속 염증은 서서히 증가합니다. 그래서 식사에서는 무엇을 먹느냐뿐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 즉 식사 순서와 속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적당히 곁들인 뒤에 탄수화물을 먹는 것만으로도 혈당의 변화는 크게 달라집니다. 밥을 조금 줄이거나 잡곡을 섞는 방식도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속도를 천천히 가져가는 것 역시 몸이 음식을 소화하는 과정에 부담을 줄여줍니다. 급하게 먹을수록 몸에 남는 것은 포만감이 아니라 피로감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이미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식습관의 변화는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변화가 몸을 바꾸는 힘을 갖습니다. 식탁에 색을 하나 더하고 기름의 종류를 바꾸고 발효식품을 조금 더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식사 속도를 천천히 가져오는 것. 이 네 가지는 몸속 환경을 암이 싹트기 어려운 방향으로 서서히 이끌어줍니다. 이제 우리는 이 원칙들을 하루 식사 속에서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점심은 식물성 반찬과 단백질을 균형 있게 구성하고, 저녁은 몸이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도록 가볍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된 하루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식사가 아니라 몸이 회복하고 자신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여기까지가 암 예방 식습관의 가장 중요한 방향입니다. 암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암이 자라기 어려운 몸을 만드는 것. 이것이 우리가 매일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안정적인 암 예방입니다. 암을 예방하는 식습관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몸속의 환경을 얼마나 안정적인 상태로 유지할 수 있느냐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더라도 그 음식이 몸 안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지는 사람마다 다르고 그 차이는 결국 몸의 상태와 면역 시스템의 균형에서 비롯됩니다. 음식은 단순히 에너지를 공급하는 연료가 아니라 면역세포와 장내 미생물, 그리고 세포가 외부 자극에 대응하는 방식까지 조절합니다. 즉, 식탁에서의 선택은 그 순간 배를 채우는 일을 넘어 앞으로의 몸 상태를 천천히 만들어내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의 면역 시스템은 외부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막아내는 장벽에 그치지 않습니다. 면역은 매일 몸 안에서 생겨나는 작은 오류, 즉 비정상적인 세포를 감지하고 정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암은 세포가 통제 기능을 잃고 스스로 증식하는 오류의 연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역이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몸은 암세포가 자라기 어려운 환경을 갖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장입니다. 장은 소화를 위한 기관이라는 이미지가 강하지만 실제로는 면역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가 존재하는 면역의 중심지입니다. 음식과 함께 들어오는 성분, 미생물, 온도, 자극 등을 몸이 처음으로 해석하는 장소가 장이며 면역은 장에서 들어오는 신호를 통해 몸 전체의 경계 상태를 조절합니다. 장내 미생물의 균형은 이 과정에서 매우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약 사십조 개 이상의 미생물이 살고 있고 이들은 단순한 동거자가 아니라 면역 반응을 안내하는 중요한 조율자입니다. 장내 유익균은 염증 반응을 조절하고 면역세포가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반대로 장내 미생물 균형이 무너지면 몸은 사소한 자극에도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쉬워지고 면역 시스템은 예민하거나 무기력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힘 역시 약해집니다. 그래서 암을 예방하는 식단에서 발효식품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발효식품이라고 해서 모두 좋은 것은 아닙니다. 지나치게 짜거나 단 혹은 첨가물이 많이 들어간 발효식품은 오히려 장내 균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재료가 단순하고 불필요한 첨가물이 없으며 자연 발효 과정을 거친 음식이 가장 좋습니다. 김치, 된장, 청국장, 소금이 과하지 않은 플레인 요거트 같은 식품은 장내 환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익숙한 음식일수록 몸은 편안하게 받아들이고 부담 없이 소화하며 면역은 그 안에서 균형을 되찾습니다. 하지만 식사 습관은 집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외식 자리에서도 우리는 균형을 잃지 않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외식은 대체로 나트륨, 지방, 자극적인 맛이 강하고 식사 속도도 빨라지기 쉽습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식사 속도는 소화 시스템과 면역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음식이 충분히 씹히지 않은 상태에서 삼켜지면 위와 장은 준비되지 않은 부담을 그대로 떠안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 염증 반응은 서서히 올라갑니다. 반대로 속도를 낮추고 음식을 천천히 씹는 것만으로도 면역 시스템은 안정감을 느낍니다. 외식 자리에서는 국물이나 따뜻한 물을 먼저 한 모금 마시고 그 다음에 채소나 나물 반찬을 한두 입 먹는 것만으로도 소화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그 다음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천천히 이어가면 됩니다. 이 한 가지 원칙은 어디에서든 적용 가능합니다. 식단을 완벽하게 구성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작은 기준을 지켜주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제 하루 식사 리듬의 예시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은 몸을 깨우는 시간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위장을 부드럽게 열고 과일 몇 조각과 가벼운 단백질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삶은 계란, 플레인 요거트, 사과 또는 귤, 구운 감자 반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침은 위장을 자극하기보다는 하루의 리듬을 안정적으로 시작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점심은 활동량이 많은 시간대이므로 균형이 가장 중요한 식사입니다. 밥의 양은 과하게 줄이기보다 채소를 한 접시 더 추가하고 단백질과 지방의 종류를 섬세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선이나 살코기를 선택하고 조리법은 가능한 한 담백한 방식으로 선택합니다. 점심의 목적은 배를 가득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의 흐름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저녁은 회복의 시간입니다. 하루 동안 쌓인 소화 부담을 덜어주는 방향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된장국, 데친 채소, 두부, 흰살 생선, 혹은 가벼운 죽 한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저녁을 가볍게 먹는 것만으로도 몸의 야간 면역 회복 능력은 크게 좋아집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몸은 손상된 세포를 정리하고 면역 체계를 재조율합니다. 저녁 식사를 줄이는 것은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의 회복 능력을 지키는 선택입니다. 식습관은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몸의 신호를 만들어내느냐가 중요합니다. 몸은 스트레스 속에서 회복하지 못하고 안정 속에서 회복합니다. 암 예방은 극단적인 조절이 아니라 조용한 안정성을 오래 유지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몸의 환경을 바꾸고 그 환경이 세포의 방향을 바꿉니다. 오늘의 식탁은 내일의 몸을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암을 예방하는 식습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음식의 종류 그 자체가 아니라 몸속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것이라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음식은 단순한 연료가 아니라 면역 시스템과 장내 미생물, 그리고 세포가 외부 자극에 어떻게 반응할지를 결정하는 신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 예방은 극단적 제한이나 특정 음식을 강조하기보다 몸이 편안하다고 느낄 수 있는 식사 리듬을 회복시키는 과정입니다. 건강은 한 번의 결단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건강은 조금씩, 그러나 꾸준하게 쌓이는 작은 선택들의 결과입니다. 아침에 한 잔의 따뜻한 물, 식사 속도를 조금 늦추는 행동, 저녁을 가볍게 마무리하려는 마음. 이 작은 선택들이 모여 몸속 환경이 부드럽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실제로 몸에 변화를 주는 가장 강력한 요소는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입니다. 몸은 우리가 보내는 신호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저장합니다. 나는 나를 돌보고 있다. 이 신호가 반복될 때 몸은 다시 회복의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세포는 속도를 늦추고 면역은 과한 흥분을 내려놓고 장은 안정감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몸은 완벽함을 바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삶에는 변수가 있고 마음에는 파도가 있습니다. 외식이 있을 수 있고 스트레스가 클 때가 있고 가끔은 그냥 먹고 싶은 것을 먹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날이 있더라도 괜찮습니다. 건강은 단 한 번의 선택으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회복 역시 단 하나의 선택에서 시작합니다. 완벽하게 관리하려고 할수록 몸은 오히려 더 긴장합니다. 중요한 것은 무너지지 않는 작은 기준 하나입니다.
한 입을 삼키기 전 숨을 한 번 쉬는 것, 식사 전에 물을 한 모금 마시는 것, 저녁을 조금 더 가볍게 마무리하는 것. 이 행동들은 작지만 몸은 그 작은 신호를 가장 강하게 기억합니다. 몸은 안정 속에서 회복되고 평온 속에서 다시 균형을 찾습니다. 암을 예방하는 길은 거창하거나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 길은 지금 여러분의 식탁 위에, 여러분의 속도 안에, 여러분의 마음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난 뒤 스스로에게 조용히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오늘 나를 어떻게 돌보고 싶은가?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이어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작은 변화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아침을 조금 천천히 시작하는 것, 식사에서 채소 한 가지를 더 곁들이는 것, 저녁을 가볍게 마무리해보는 것, 혹은 단지 한번 천천히 숨을 쉬어보는 것. 그 작은 선택은 어느 날 문득 몸이 다시 회복하고 있다는 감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작은 변화를 선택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은 누군가에게 다시 시작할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 여정을 계속 이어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지키고, 함께 회복하고, 함께 살아갑시다. 우리는 아직 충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잘 돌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